네. 죄송해요. 그 제가 드릴 선물은 금보줄 저, 저희 영화에 나오는 송도 금보줄 모티브로 한 목걸이에 저희 영화 제목과 예, 저희의 이름이 새겨진 목걸이와 손수건입니다. 그 저희 두 명 가면 쓰고 계신 분 두 분, 네, 나와보세요. 천천히 내려오세요. 앞이 보여요? 천천히 내려오세요.
사진도 찍는 거야?
잠깐 뒤돌아봐봐. 목걸이 준비해. 네, 됐나요? 네, 손수건 드릴게요.
줄만 더 하네.
손수건 주세요.